결론적으로 610만원치를 매수를 했던 메타토이드래곤즈 12장의 가치는 정확히 7일 뒤 1억 5천만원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저는 minting 끝나자마자 7장을 매수했습니다. 490만원 투자를 했고요. 요때죠. 제일 가격이 낮을 때. 당시 메토드 NFT minting에 성공하신 분들 중 당장 2배 정도의 수익만 보고 팔려는 사람들이 오픈시에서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보다 순간적으로 더 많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NFT 중에서도 1% 정도 끝까지 살아남을 프로젝트들은 가격이 웬만큼 상승해도 팔지 않을 계획입니다. 부동산으로 치면 강남 아파트를 하나 소유하고 있는 거죠. 가지고 있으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대장 NFT. 꼭 minting 기간이나 초기가 아니라도 저평가된 근본 NFT를 큰 호재를 앞두고 매수를 하는 방법을 택했던 것이죠. 아파트로 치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가 들어오는 대형 호재가 발표된 이후 아파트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상승하는 것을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코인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수십 가지의 NFT 프로젝트에 투자를 진행했었는데 그중 투자 수익이 확보된 NFT 중 하나의 이야기와 저희 NFT 투자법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약 600만원 투자 이후에 일주일 만에 약 1억 5천만원을 만든 저의 NFT 투자 이야기입니다. 물론 수익 실현, 현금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NFT로 1억 5천만원의 가치를 생성하기까지의 투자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공급과 수요라고 생각됩니다. 코스톨라니의 투자 노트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저는 주식을 하고 있진 않지만 투자에 있어 NFT와 공통분모인 시장의 흐름과 사람의 심리를 읽는데 좋은 책이라고 생각돼서 종종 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NFT는 너무나도 유명한 메타토이 드래곤즈입니다. 지금이야 NFT 관심 있는 분들은 모두 아는 NFT지만 minting 당시에 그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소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공급과 수요를 고려해서 메타토이 드래곤즈를 저렴한 가격으로 매수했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메타토이 드래곤즈 NFT들을 바닥가로 당장 팔아도 수수료 빼고 최소 1200만원 이상 순이익이 남습니다. 그럼 2월 13일 메토드 minting일로 돌아가 코인덕은 왜 어떻게 메토드 NFT에 투자하게 됐을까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정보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오픈시라는 NFT 최대 거래소의 하루 거래 금액을 나타낸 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2월 1일 날 하루 거래액이 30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4월 15일 기준으로 하루 거래액이 811억입니다. 75일 만에 99.7%가 하락된 것입니다. 이는 전 세계 NFT 시장의 거래량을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한국의 NFT 시장과 관계가 있느냐 반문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주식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주식도 세계 증시, 미국 증시가 한국의 증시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모든 것은 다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지금이 적어도 하락장인 거는 알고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메타토이드래곤즈 평균 거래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2월 달쯤에 minting을 하고 나서 여기 이쯤에 가장 많이 상승을 했고 지금 계속 좀 하락장으로 가고 있죠. 세계 최대 NFT 거래소 오픈시의 거래 금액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 2월 달에 상승하고 점점점 이렇게 하락으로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면 어느 정도 오픈시 거래 금액 영향을 한국에 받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메타토이드래곤즈 투자 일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월 13일 날 minting 5장을 성공했습니다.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도 있는데 대리 minting을 통해 5장을 성공했습니다. 이때 약 120만원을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이날 저는 minting 끝나자마자 7장을 매수했습니다. 490만원을 투자를 했고요. 요때죠. 제일 가격이 낮을 때 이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월 20일 12장 매도를 했다면 1억 5천만원의 판매가 가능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한 마리당 가격이 뭐 1,000만원 이상 이렇게 넘어갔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는 이때 일반적인 메토드뿐만 아니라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메토드도 몇 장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수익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4월 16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동안 투자금 610만원 썼고 최저가 판매 시 2,100만원 정도의 판매가 됩니다. 그러면 투자금과 수수료를 제외하고 최소한 순이익이 1,280만원이 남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거는 최저로 했을 때 기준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2월 13일 날 메타토이드래곤즈 3차 minting이 끝나자마자 가장 가격이 낮을 때 7장을 매수하는 영상 중에 일부입니다. 그럼 왜 2월 13일 날 저는 약 500만원을 투자해서 메토드 7장을 매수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후에 더 오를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서입니다. 당시 메토드 NFT minting에 성공하신 분들 중 대부분은 아직 NFT에 대한 깊은 정보나 확신이 없어서 당장 2배 정도의 수익만 보고 팔려는 사람들이 오픈시에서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보다 순간적으로 더 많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예상대로 minting 이후 몇 시간 동안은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그 시간에 저는 바닷가에서 평균 500클레이에 메타토이 드래곤즈를 열심히 주었습니다. 그리고 2월 12일 날에도 minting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바로 오픈시에서 매수하지 않은 이유는 그날은 3,000장만 minting을 진행했고 다음날 6,000장의 minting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2월 13일에 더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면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2월 13일 minting 이후가 가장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메타토이드래곤즈 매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마치 아파트 청약으로 치면 청약에 당첨되고 프리미엄이 조금 붙었을 때 매도하는 분들이 많은 현상이죠. 근데 그렇게 저렴한 매물들도 물량이 소진되고 나면 프리미엄이 더 붙어서 가격이 상승하잖아요. NFT로 다시 돌아가서 메토드를 minting하는 그 시점에는 이미 그 전에 minting가 약 20만원으로 시작해서 시세가 1천만원으로 오른 메타콩즈 NFT로 인해 시장의 열기가 뜨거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이 정확히 말하면 50배 이상 오른 현장을 본 사람들의 심리가 검증된 샌드박스라는 중견기업에서 만든 NFT에서도 이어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때의 분위기로 보자면 검증된 기업 NFT가 드문 상태였고 부일남, 슈카, 김미경님 등 몇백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최고의 유튜버분들이 소속된 샌드박스였기 때문에 저변 확대와 홍보는 쉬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샌드박스에서 처음 발행되는 NFT이고 향후에 이 NFT를 중심으로 다른 NFT들이 계속 발행되기 때문에 메타토이 드래곤즈는 대표 NFT가 될 것이고 따라서 가격이 가장 높게 상승할 것이라 확신이 들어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샌드박스에서 NFT 쪽 사업을 확장시키기 위해 관련 인력들을 대거 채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상황도 고려할 필요가 있겠죠. 추가적인 NFT의 옥석을 가리는 법은 이전 영상에서 기본적인 NFT 투자법에 대한 내용을 공유드렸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610만원치를 매수를 했던 메타토이 드래곤즈 12장의 가치는 정확히 7일 뒤 1억 5천만원 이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팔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아쉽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메타토이 드래곤즈는 장기적으로 보고 가져갈 근본 NFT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NFT뿐만 아니라 부동산에도 투자를 할 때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의 투자 매물을 구분하여 진행합니다. NFT 중에서도 1% 정도 끝까지 살아남을 프로젝트들은 가격이 웬만큼 상승해도 팔지 않을 계획입니다. 부동산으로 치면 강남 아파트를 하나 소유하고 있는 거죠. 가지고 있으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대장 NFT. 물론 5개 이상 정도 보유하고 있으면 한두 개는 순차적으로 매도하면서 투자금을 확보해 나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NFT 시장도 비트코인처럼 일시적인 하락장은 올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락장이 몇 년 동안 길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근본이 되는 프로젝트들은 비트코인처럼 상승장에는 더 많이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오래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장에서 투자 고수들은 흔들리지 않고 더 많이 매수합니다. 공포의 장에서 매수해라. 워렌 버핏 같은 세계적인 투자가들은 경제공황이 올 때나 하락장이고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오히려 매수를 합니다. 한국에는 최근에 비교적 가격이 저렴할 때 선미야클럽 NFT를 매수한 코인버핏이 있죠. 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인이 분들은 상승장에 많이 매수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하락장에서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한 다음에 흔들리지 않고 기다렸다가 상승장에 매도를 해서 많은 시세 차익을 얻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코인버핏님이 선미야클럽 NFT를 매수하는 시점에서 고래만큼은 아니지만 새끼 돌고래로서 매수를 어느 정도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영상을 찍는 현재 시점 기준으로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선미야클럽 가격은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꼭 minting 기간이나 초기가 아니라도 저평가된 근본 NFT를 큰 호재를 앞두고 매수를 하는 방법을 택했던 것이죠. 아파트로 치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GTX가 들어오는 대형 호재가 발표된 이후 아파트 가격이 하루가 다르게 상승하는 것을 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저는 선미야 클럽은 저평가된 근본 NFT로 보고 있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왜냐고요? 선미님의 파급력은 물론이고 블록체인 연구소 계열사를 가진 2천억대 코스닥 상장 기업이 첫 번째 발행한 NFT잖아요. 하지만 상승 하락장을 떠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부동산에서도 투자를 할 때 대장 아파트 외에는 상급지 지역에서의 아파트 매수는 단기적으로 보고 매수한 후 매도를 해야 승산이 있듯이 NFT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출시되는 NFT 중 90% 이상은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코인 시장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동안 나온 수천 개의 코인 중에 현재 돈이 되고 살아남은 코인이 몇 개나 되는지, 지금 NFT가 초기 시장이라서 발행되는 NFT 프로젝트들도 너무 많고 가치가 없는 NFT도 없어지지 않고 오를 수 있는 시장이지만 빠르면 6개월, 늦어도 1년 정도만 지나면 NFT 시장엔 근본 NFT들만 살아남을 것입니다. 따라서 근본이 되지 않는 NFT에 대해서는 이벤트 등의 이슈를 잘 파악해서 단기적으로 매수한 후 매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단기간에 많이 사고팔고를 해서 꽤 많은 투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영상을 찍는 오늘 하루도 NFT 한 종목을 3주 만에 매도를 해서 80만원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코인덕의 NFT 투자법에 대해서 간단히 나눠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제 NFT 투자법에 대해 공감이 가시나요? 저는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시라고 올린 영상이긴 하지만 이건 저만의 투자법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나눈 내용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더 좋은 투자법도 많이 있을 것이고 제 투자법은 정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 소개된 내용이나 투자법보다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다고 생각되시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답입니다. 무엇보다도 투자는 개인의 책임이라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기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인터뷰 투자나 각 분야에서 성공하신 분들을 대상자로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 형님처럼 섭외가 쉽지 않은 분들 말고 꼭 수십, 수백억을 벌지 않으셔도 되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현재 진행 중인 분들도 좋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데 배울 점이 있고 여러분들 주변 가까이 계시고 카메라 울렁증이 없으신 분으로 추천해 주시면 인터뷰를 진행해서 그분의 성공 꿀팁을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투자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NFT뿐만 아니라 부동산에도 투자를 하고 수익이 꽤 확보된 상태입니다. 유동성 증대가 빠른 시장도 느린 시장도 다 투자할 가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가져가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저는 코인버핏님처럼 아직은 서울 건물주는 아니지만 경기도 건물주로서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좋은 팁이나 내용들도 향후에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함께 경제적 자유를 이루셔서 인생의 주인공으로 사시길 바라며 이상 코인덕의 부자 되고픈 코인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